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 고린도전서 십 장 십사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 고린도전서 십 장 십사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 말씀. 가장 많이 보는 성경 구절의 하나네요. 고린도전서 십 장 십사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 한 절씩 교독합니다. 그런즉 내 사랑하는 자들아, 우상 숭배하는 일을 피하라. 나는 지혜 있는 자들에게 말함과 같이 하노니 너희는 내가 이런 말을 스스로 판단하라. 우리가 축복하는 바 축복의 잔은 그리스도의 피에 참여함이 아니며 우리가 떼는 떡은 그리스도의 몸에 참여함이 아니냐. 떡이 하나요 많은 우리가 한 몸이니 이는 우리가 다 한 떡에 참여함이라. 육신을 따라 난 이스라엘을 보라. 제물을 먹는 자들이 제단에 참여하는 자들이 아니냐. 그런즉 내가 무엇을 말하느냐. 우상의 제물은 무엇이며 우상은 무엇이냐. 무릇 이방인이 제사하는 것은 귀신에게 하는 것이요 하나님께 제사하는 것이 아니니 나는 너희가 귀신과 교제하는 자가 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너희가 주의 잔과 귀신의 잔을 겸하여 마시지 못하고 주의 식탁과 귀신의 식탁에 겸하여 참여하지 못하리라. 같이요. 그러면 우리가 주를 노여워하시게 하겠느냐? 우리가 주보다 강한 자냐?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성경 말씀이 때로는 이게 맞는가 그럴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미처 알지 못하여 우리의 어리석음이 있었음을 발견하게 됩니다. 늘 진리의 말씀 깨닫게 도와주시고 말씀 안에 거하게 하시며 하나님을 거역하는 행위를 일부러 자행하지 않게 하시고 죄를 지었으면 회개해서 징계가 오지 않게 방어하는 자 되게 해 주옵소서. 하나님, 교회가 거룩해지기를 원하고 깨끗한 공동체가 되게 해 주옵소서. 주님만을 사모합니다. 우리들의 영혼을 오늘도 정결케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어제 깨끗한 거, 거룩한 거, 반대로 더럽고 속된 거에 관한 말씀을 드리면서 왜 귀신이 나가지 않는가 라는 부분에 관하여 새로운 각도로 이렇게 말씀을 살펴보았는데요. 오늘 거기에다 조금 더 살펴보고 귀신이 나가지 않는 또 하나의 이유에 관하여 내일 또 좀 얘기를 나누고자 합니다. 어, 귀신이 나가지 않는 거, 귀신 나가지 않는 거. 음, 오늘은 여기에다가 한 걸음 더 나가는데 왜 우상의 제물을 먹지 말아야 하는가? 이것으로 중심으로 해서 그런 문제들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귀신 나가지 않은 것은 죄를 짓고 회개치 아니한 게 있어서 그래요. 그 죄를 짓고도 회개치 아니한 것이 있는데 그것을 모르고도 그럴 수도 있고요. 알고도 숨겨놓고 안 해서 그럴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놓치고 있는 간과하는 부분은 조상들이 우상 숭배한 죄를 회개치 않은 게 있어요. 그랬을 때는 출애굽기 이십 장 오 절에 하나님께서 우상 숭배의 죄를 삼, 사 대까지 묻는다 이렇게 이야기했기 때문에 나는 죄를 짓지 않았어도 귀신이 틈을 탈 수가 있습니다. 예, 특별히 내가 예수 잘 믿은 관계없는데 예수 믿고도 어, 회개치 않거나 예수 믿고도 세상에 이렇게 에, 신앙이 떨어지게 되면 그 사람이 귀신이 들어갈 수가 있어요. 그것은 에, 조상의 우상 숭배 때문에 그래요. 그런데 우상 숭배만이 아니라 어, 음식을 우상에 바쳐진 음식을 먹어도 동일한 에, 피해를 입는다 그죠. 귀신이 들어올 수 있고 이렇게 있다는 거죠. 왜 그럴까? 왜 우상에 바쳐진 제물을 먹지 말아야 하는가? 어떤 사람이 그래요. 목사님, 장례식장에 가면은 상조에서 음식을 주잖아요. 그 음식을 우상숭배, 추도예배, 장례배 다 우상숭배라는데 거기에서 장례식장에 가서 음식 먹어도 돼요? 이제 그렇게 물어본 사람이 있는데 먹어도 됩니다. 거기는. 왜냐하면 거기는 우상에게 바쳐진 것을 갖다 준 게 아니니까. 어, 예전에는 이제 그, 어, 제사를 지낼 때, 제사를 지낼 때 그 제사상에 또는 그 뭐 전체적인 어떤 그, 어, 사양 지낸다고 그러죠. 전체적인 한꺼번에 이렇게 좀 이렇게 제, 조상 제사를 사 대까지 모아다가 이렇게 하는데 사당 같은 데다 가서 이렇게 하는 데가 있잖아요. 그때 이제 그 음식을 거기다 갖다 놓다고 갖다 놓다가 이제 사람들에게 나눠줘요. 이걸 먹어야 에, 응복하면 복이 된다 해가지고. 근데 그게 결정적으로 어, 지금은 이제 그런 일이 많지 않잖아요. 지금은 그렇게 제사상에 올라간 음식을 먹어야 복이 된다는 시대는 지나갔어요. 지금 그렇지 않은데 옛날에는 어렸을 때는 그랬어요. 근데 그것이 저주를 퍼붓는 길이었다라는 거죠.
왜 그러면은 이 우상에 바쳐진 제물을 먹지 말아야 되느냐? 이것도 동일하게 어, 그 우상에 숭배하는 것과 동일한 범죄가 되고 이것도 사람을 더럽히는 일이 된다라는 거죠. 어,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어떻게 돼야 되냐면은 속된 것에서 거룩한 것으로 늘 가야 되고 더럽혀진 것에서 깨끗한 것으로 가야 돼요. 더럽혀진 것을 깨끗한 것, 더럽혀지는 죄고요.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오고요. 이걸 인격화시키면 귀신이에요. 그래서 죄와 사망, 시체, 귀신 이렇게 요거하고 가까워지면 더럽혀지는 거예요. 계속 더럽혀지는 거예요. 회개를 해서 예수의 피로 정결의식을 통하여 구약의 정결의식, 붉은 암송아지의 재를 물에다 타가지고 뿌리라. 어떤 정결의식이 있어요. 정결의식을 하게 되면은 그게 깨끗해진다 그랬다. 이 정결의식의 가장 중요한 것은 예수의 피입니다. 속죄제물의 피, 피를 뿌리게 되면 그것이 깨끗하게 된다. 하나님이 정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예수의 구약에는 제물의 피를 뿌렸으나 그 제물의 속죄제사의 피가 골고다에서 완전한 제사로 마지막 제사를 드렸다. 이게 히브리서의 이제 해석이잖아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속죄의 피가 골고다 언덕에서 마지막 뿌렸기 때문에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회개하면 정결의식이 회개인 거죠. 오늘날에는 회개하면 우리의, 우리가 지었던 죄로부터 깨끗해지는 거죠. 우리는 깨끗해져야 되고요. 그러니까 늘 회개해야 되고요. 뿐만 아니라 늘 하나님께 가까이 와야 돼요. 왜? 하나님이 거룩하니까. 하나님이 구별됐고 거룩하니까. 그래서 우리는 예배 시간, 보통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직장생활 하는 것, 물론 그것도 우리가 내 안에 그리스도를 모시고 있기 때문에 거룩하다 말할 수 있는, 그것보다 더 거룩한 시간은 예배 시간인 거예요. 기도 시간인 거죠. 왜 우리가 예배 시간에도 한 번이라도 참석해야 되는 것인가? 왜 기도 시간에 한 번이라도 나와야 되는 것인가? 세속적인 시간에서 거룩한 시간으로 바꾸는 거잖아요. 그 시간. 거룩한 것을 접촉하면 하나님은 우리를 깨끗게 하실 수 있어요. 이 보세요. 하나님은 거룩하고 깨끗하잖아요. 그 하나님이 성령으로 오신 거잖아요. 예수님이, 하나님이 예수님으로 오셨는데 예수님 오시니까 시체를 만졌어요. 시체를 만지면 안 되는 거죠. 거룩한 것하고 더러운 것이 만나는 거잖아. 이것은 아주 부조하죠. 그런데 예수님은 시체를 살려버려요. 그러니까 깨끗해져 버린 거잖아요. 생명이 들어가면 깨끗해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예수님은 시체를 만져도 관계없었어요.
예수님이 안식일에 사람을 살렸어요. 율법의 규정에는 안식일 어겼다 뭐라고 얘기하지만 그날 안식의 본 목적을 성취했기 때문에 예수님 안식일 어긴 게 아니라고요. 안식일에게 예수님이 은혜를 베푼 거지. 안식일 안식일 되게 한 거지. 그러니까 예수님의 각도는 우리하고 다른 거지요. 우리가 시체를 만나고 우리가 시체를 살릴 수만 있다고 한다면 우리는 뭐 시체 옆에 가도 상관없겠죠. 시체 갖다 놓고 예배를 드려도 상관없겠죠. 우리는 살릴 수 없어요. 이미 끝나버린 거예요. 죽어버렸어요. 시체예요. 시체는 돌이킬 수가 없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시체를 갖다 놓고 예배를 드리는 것은 하나님을 노여하게 하는 거예요. 바꿀 수 없는 것을 네가 나 옆에 강제로 갖다 놓았으니 내가 어떻게 너에게 복을 주겠느냐 이거죠. 그러니까 시체를 갖다 놓고 예배를 드리면 이건 저주를 쏟아지는 거예요. 저주. 아니, 하나님이 가만두지 않는 거거든요. 네. 하나님께 일부러 죄를 짓는 거잖아요. 그런 것은 하나님 가만두지 않는 거예요. 사도행전 오 장에 보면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자신의 재산을 팔아서 일부를 감춰놓고 다 가져왔다고 거짓말을 합니다. 그때 아나니아 삽비라가 즉사해서 죽습니다. 우리는 야, 너무한다 이거. 하나님께서, 하나님께 사람이 거짓말할 수도 있는 거지. 돈 욕심 좀 있는 거지. 하나님 너무했다. 세상에. 그 좀, 아니, 재산을 안 내는 사람도 꽉 찼는데 재산을 그 정도 냈으면 그래도 잘한 거니까. 베드로가 예, 예, 성령께서 말씀하시기를 에, 하나님을 속이는 것은 옳지 않으니 어, 당신이 감춰둔 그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 앞에는 거짓말하지 말아야 합니다. 다음부터 조심하십시오. 그러면 얼마나 좋겠는가? 사도행전 오 장을 읽으면 그런 마음이 들어요, 우리가. 그런데 보세요. 아나니아와 삽비라는 이미 성령을 받은 사람이겠죠. 초대교회 성도니까. 그때 당시에는 회개하고 다 베드로가 우리가 어찌할꼬 너희가 각각 회개하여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성령을 선물로 받으라. 그러니까 그들은 성령을 받은 하나님의 사람이었겠죠. 그런데 그 하나, 성령을 받은 하나님 거룩한 자가 된 거죠, 성도가. 그런데 그가 하나님 앞에 나올 때 하나님의 속성으로 가야 되잖아요. 죄는 회개해야 깨끗해야 되는 거예요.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나갈 때 더 깨끗해야 되는데 일부러 죄를 거짓말한 거죠. 양심을 속인 거죠.
회개를 했더라면 그 잘못을 회개했다는 건데 뻔뻔스럽게 남편이 죽어나가는데도 아, 다 바쳤다고 아내. 아내도 그러니까 즉사해버렸어요. 왜요? 거룩하신 하나님께는 깨끗해야, 깨끗해야 돼. 우리가 거룩하신 하나님께 나갈 때는 깨끗해야 되는데 거룩한 하나님이 나가는데도 깨끗하지 않고 일부러 죄를 지어버리니까 하나님 죽여버리는 거죠. 그러니까 이 거룩하신 하나님을 들먹거리면서 추도예배, 장례예배, 시체 바꿀 수 없는 거, 죽은 자를 놓고 예배를 드리는 것은 바꿀 수 없는 그런 상황을 거룩하신 하나님을 끌어다 하면은 하나님이 가만두지 않는 거죠. 산 사람도 즉사해서 죽여버리는데 우리가 잘못한 것을 일부러 그렇게 할 필요가 없는 거지요. 추도예배, 장례예배 드리는 것이 우상숭배라 했더니 어떤 불신자가 제 설교를 봤나 봐요. 조상도 몰라보는 놈. <laughs> 조상도 몰라보는 놈. 이렇게 생각해요. 아버지인데 어떻게 제사를 안 드려야 조상도 몰라보는 놈 아니었네. <laughs> 아버지인가 봐요. 시체를 놓고. 어, 그럼 시체하고 사시죠. 그러면은. 어, 시체 갖다 놓고 밥 드시라고 그러고 송장 썩는 데하고 같이 살아보시죠 뭐. 그 껍데기, 껍데기. 사람의 본질은 사람이 영혼이 있을 때 사람이라고 하는 것이지 영혼이 떠난 것을 사람이라고 하지 않습니다. 그건 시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잘 모르는 사람들은 착각을 하는 거예요. 살아있는 부모, 네 부모를 공경하라. 살아있을 때는 공경, 이 하나님께 드림이 되었다고 고르반하면서 부모에게 드릴 것을 하나님께 드림이 되었다. 하나님께 조금 바치고는 부모 공경 안 해도 된다는 그것을 예수는 얼마나 책망했습니까? 어? 네 편할 대로 율법을 해석해서 부모 공경한 것을 폐하는도다. 예. 우리는 부모를 공경해야 됩니다. 그분이 우리의, 우리의 시작이었으니까. 우리는 그의 분신으로 나왔으니까. 그분이 아니면 우리는 존재하지 않았으니까. 그러나 그분이 죽고 여기 없는데 그렇게 하면 귀신이 좋아하는 것이고 결국에 저주를 불러들인 일을 스스로 해요. 불신자는 모른다고 하니까 뭐 그렇게 하셔도 그래서 저주를 받아서 뭐 본인이 나중에 깨닫든지 뭔데 관계없겠지만 우리는 아는데 그것을 할 수는 없는 거잖아요. 그걸 몰랐다면 그냥 저주 받을 짓을 했겠지만, 그래서 이 추도예배 장례배 이건데, 그런데 마찬가지 우상의 제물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우상의 제물이라는 게 무엇입니까? 우상에게 바쳐진 제물을 우상의 제물이라고 그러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이 원래의 고기는 중립입니다. 속, 속된 거예요, 그냥. 예. 뭐 거룩한 것은 아니에요. 속된 거예요, 그냥. 속되다는 말은 예, 코이노스라는 말인데요. 코이노스라는 말은 일반적이다, common, common sense를 상식이라고 그러잖아요. 일반적인, 보통의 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속된 거예요. 이 속된 것을 우상에 바쳐버리면 우상은 뭐요? 귀신이니까 어떻게 되는 겁니까? 더럽혀지는 거잖아요. 더럽혀져 버린 거죠. 이미 더럽혀져 버린 거죠. 우상에 바쳐진 제물. 그것을 우리가 먹게 되면, 성령을 받은 우리가 우상에 바쳐진 제물을 먹게 되면 일부러 나를 더럽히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상의 제물을 먹는 것도 마찬가지로 저주를 받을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징계를 받을 수밖에 없어요. 뭐 토해낼 수 있다면 모르겠네요. 음식을 먹어버린 걸 토해낼 수 있다 그런다면은 뭐 좀 낫겠지만 음식이 들어온 것을 어떻게 또 뭐 하겠어요. 그러니까 먹지 마라 그러는 거예요. 거꾸로 얘기하겠습니다. 성찬식을 얘기해 봅시다. 우리는 성령을 받은 거룩한 자예요. 성도예요. 성찬식을 행하는데 죄를 지었는데 회개 안 했어요. 그러면 성찬식을 다 거룩한데, 우리가 거룩한데 더 거룩한 걸 받는 거잖아요. 이미 하나님께 바쳐진 음식이잖아요. 성찬식은. 그렇죠? 하나님께 바쳐진 음식이자 뿐만 아니라 그리스도의 살과 피인데, 거룩한 건데, 이것을 우리가 먹는데 죄를 짓고도 회개치 아니함으로 말미암아 어떻게 되는 거예요? 약한 자, 병든 자, 죽는 자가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성찬식을 행할 때는 특히 자기의 몸을 더 살펴서 교회를 해치는 일이 없나. 왜? 한 떡에 참여하니까. 교회를 미, 교회 다른 성도를 미워하는 것이 없나 살펴서 성도를 자기가 미워하는 게 있다면 죄를 회개하고 성찬식을 하라 이런 거죠. 자, 고린도전서 십일 장을 한번 볼까요? 이십칠 절 이십구 절까지, 아니 삼십 절까지, 이십칠 절에서 삼십 절까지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그러므로 누구든지 주의 떡이나 잔을 합당하게 먹, 않게 먹고 마시는 자는 주의 몸과 피에 대하여 죄를 짓는 것이니라. 사람이 자기를 살피고 그 후에야 이 떡을 먹고 이 잔을 마실지니 주의 몸을 분별하지 못하고 먹고 마시는 자는 자기의 죄를 먹고 마시는 것이니라. 그러므로 너희 중에 약한 자와 병든 자가 많고 잠자는 자도 적지 아니하니. 죄를 지은 상태에 회개치 않고 성찬식을 먹게 되면은 성찬은 거룩한 거예요. 그런데 죄를 회개치 않는다고 성찬식을 더러운 것에 거룩한 것을 강제로 끌어오니까 저주를 받을 수밖에 없는 거죠, 내가. 네. 그래서 약하고 병들고 약해지고 병들고 잠잔다, 죽는 자까지 생기는 겁니다. 그래서 한 몸 한 떡에 참여하는 이 그리스도의 피를 욕되게 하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가만두지 않아요. 그래서 교회를 분열시키고 교회를 이간질하는 사람은 하나님이 죽이더라고요. 나의 보니 많은 내가 그런 걸 봤어요.
교회를 이간질하고 싸움 붙이고 교인들, 교인과 목사하고 막 이렇게 하고 하는 사람들을 대장 있잖아요. 자녀들이 비명행사해요. 대부분 그렇게 죽어가요. 왜냐하면은 이게 절대 하나가 될 수 없는 거거든요. 거룩한 것과 더럽혀진 것이 일부러 강제로 하나로 만들려고 하면은 무슨 사건이 벌어지는 거예요. 그, 거룩한 것에 더러운 것이 빨리 회개해야 돼요. 할렐루야. 빨리 회개해야 되는 거죠. 우리가 회개해서 깨끗한 곳으로 가야 되는데 더럽혀지는 감영으로서 거룩한 거하고 접촉시키려고 하니까 문제가 생기는 거잖아요. 예, 거룩한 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 바쳐지게 될 때 거룩한 것이에요. 우리가요, 주일날, 토요일날 되면은 우리가 주의 몸된 교회를 위해서 음식을 장만하잖아요. 엄청나게 거룩한 시간이에요. 내가 주일을 위해서 청소하러 왔다. 이거 보통 거룩한 시간, 이게 복받을 짓을 한 거예요. 이건, 이건 정말, 이건 너무 유익한, 내 자식이 너무 유익한 거예요. 이것은 나에게도 유익하지만 이건 너무 유익한 거예요. 왜냐하면은 나도 거룩한데 시간 자체를 거룩한 쪽에 더, 더 들여버리는 거, 하나님 쪽에 들여버리는 거잖아요. 그냥 우리가 이 사실을 알고, 아, 좀 우상숭배 제물을 먹는다고 무슨 죄가 되는 음식인데, 네, 다른 음식인데 나 이거 아니에요. 바쳐지게 되면은 그다음부터는 바꿀 수 없는 거죠. 바, 바쳐지기 전에는 그냥 평범했어요. 음식이었어요. 아무 상관없어요. 그게 하나님께 바치게 되면 더 거룩한 것이 되겠지만, 그러나 그것을 우상에 바쳐진 걸 갖다 먹어버리니까 거룩한 것에 충돌이 나버리는 거죠. 하나님께 바쳐진 것이 있습니다. 이것을 헤렘이라고 합니다. 뭐라고요? 헤렘. 할랄이 거기, 할랄이 거기서 왔어요. 할랄. 이슬람의 할랄 있잖아요. 자기 신에게 바쳐진 거 먹으면 안 되는 거예요. 그건 저주를 받는 거예요. 할랄 식품이라면 먹지 마세요. 헤렘이 있어요. 헤렘. 이 똑같은 언어에서, 원어에서 온 거예요. 그 원, 근원에서. 할랄이, 헤렘이라는 것은 바쳐진 제물을 가리키는 거예요. 자, 여호수아서 육 장을 한번 볼까요? 그 요, 첫 성인 여리고성은 하나님께 바쳐진 성이었습니다. 그 자체가. 그러니까 성도 바친 거죠. 물질만 바치는 게 아니라. 여호수아서 육 장. 저도 그 청년 시절에 제가 드릴 것이 없어서 제 몸을 드려버렸거든요. 그래서 목회자가 됐거든요, 제가.
드릴 게 없더라고요. 하나님께 드리고 싶은 것은 많은데 드릴 게 없어요. 그래서 제 몸을 이렇게 봉투에, 헌금 봉투에서 제 몸을 드립니다라고 스물다섯 살에 제가 드렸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그렇게 구별이 쓰는 것 같아요. 물론 그렇게 구별하지 않으면 죽여버릴 수 있는 가능성이 많죠. 이건 이런 사람은 바쳐지지 않았는데 자기, 자기를 바친다고 한 적이 없는데 죄의 종은 죽이진 않겠죠. 범죄를 해도. <laughs> 그러나 저는 좀 위험한 사람입니다. 왜냐하면 바쳐버렸으니까. 여리고성은 첫 성으로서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이 성은 나에게 바치라 했다. 모든 것을, 그래서 산 것은 다 죽이고 그 다음에 물건들은 다 불을 통과시켜서 거룩히 만들어 정결의식을 해가지고 나에게 바치라 그랬다는 거예요. 근데 그 중에 이 아간이 훔친 게 있었어요. 도둑질한 게 있었어요. 자, 여호수아서 육 장 십칠 절과 십팔 절, 십구 절까지 읽어봅니다. 시작. 이 성과 그 가운데 있는 모든 것은 여호와께 온전히 바치되, 이것이 헤렘이죠. 하람, 할랄인 거예요. 기생 라합과 그 집에 동거하는 자는 모두 살려주라. 이는 우리가 보낸 사자들을 그가 숨겨줘. 예외다. 그래도 그것만. 왜 우리 살려주는 그걸 죽여야 되는데 살려주라 했다는 거죠. 십팔 절 너희는 온전히 바치고 그 바친 것 중에서 어떤 것은 취하여 너희가 이스라엘 진영으로 바치는 것이 되게 하여 고통을 당하게 되지 아니하도록 오직 너희는 그 바친 물건에 손대지 말라. 은금과 동철기구는 다 여호와께 구별될 것이니 그것을 여호와의 곳간에 드릴지니라. 그런데 이 바쳐진 것을 칠 장 일 절 아간이 온전히 바친 물건으로 말미암아 범죄했는데 그것을 가져간 거죠. 하나님 것인데 그것을 자기 몰래 가져간 겁니다. 그게 무엇입니까? 그것이 바로 가장 하나님께서 싫어하는, 그래서 때려다가 전부 데려다가 그 아간과 그것을 동조했던 그 가족까지 다 데려다가 돌로 쳐서 죽여버리라 한 거예요. 우리는 그걸 볼 때마다 하나님 잔인하시다 그러는데 아니, 거룩한, 거룩한 것을 도둑질을 통하여 죄를 일부러 지어버리니까 하나님께서 가만두지 않는 거죠. 아간은 뭐 자기가 생각할 때 이 정도는 뭐, 뭐 내가 전리품으로 취할 수 있지 않겠나라는 생각을 해서 에, 그것을 가져와서 뭐 외투나 뭐, 어, 금덩이 조금하고 이백 세겔은 뭐 이런 거 가져간 거잖아요. 그런데 그것이 결국에 너는 그걸 죽이라고 온전히 바친 것이 되었는데 그것을 취함으로 말미암아 결국에 그도 바친 자가 되어 죽이, 죽임 당하는 자가 되어버리는 거죠.
그래서 야, 이 성경에 이해되지 않는, 풀리지 않는 문제들이 아나니아와 삽비라 문제, 아간의 문제, 이런 것들을 왜, 왜 이렇게 된 것인가? 조금 더 나가면 사울이 하나님께 구별되어서 바쳐진 바 되었는데 그가 범죄하자 하나님이 결국에 사울을 폐위시키는 거 많은, 다윗은 하나님께 선택을 받아서 했는데 죄를 지었어요. 그런데 회개하니까 다시 정결케 입으니까 하나님께서 다시 쓰잖아요. 네. 가룟 유다도 범죄해가지고 잘못했지만 회개치 않으니까 결국에 그는 죽이, 어, 스스로 어떤 처리를 한 것이고, 베드로는 회개를 하니까 하나님 더 쓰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 모든 문제의 어려움, 혹시 잘못한 게 있다고 한다면 오늘부로 그냥 회개하면 됩니다. 할렐루야. 오늘부로 그냥 내가 과거에 잘못 알고 내가 이거 했습니다 라고 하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상에 바쳐진 예물, 뭐 두아디라 교회를 보게 되면 이세벨의 교훈, 우상의 제물을 먹어도 된다. 어, 버가모 교회, 발람의 교회, 우상의 제물을 먹고 해금에도 관계없다. 이것이 저주받을 짓이었다는 거죠. 이것이. 그래서 부활하신 주님께서 나타나가지고 이것을 직접 얘기를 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우상의 제물을 먹으면 안 된다. 우상, 음, 그리고 추대배 장례배, 시체를 가르다가 죽은 자 때문에 예배를 드리면 거룩한 것이 분노를 일으킨다는 말이죠. 예, 거룩한 것은. 그래서 우리는 이것을 조심해야 된다. 앞으로 그래서 우리가 이 더러운 것과 그 다음에 깨끗한 것, 거룩한 것과 속된 것을 잘 구별하여서 가장 거룩하고 가장 깨끗한 것은 성령이에요. 하나님이에요. 가까운 것은 성도고요. 그것이 예배 시간이에요. 기도 시간이에요. 하나님께 바치는 시간입니다. 봉사 시간입니다. 이런 것들이 우리에게 너무나 중요하다. 이것은 복받을 짓이다. 엄청 좋은 일이다 생각하고 그렇게 나갔으면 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왜 우리가 한 번이라도 더 예배 드려야 되는 것인가? 우리가 하나님 전에 나와야 되는 것. 물론 우리가 거룩하지만 하나님 더 거룩하게 시간을, 마음을 구별하여 드리니 하나님 얼마나 기뻐하겠습니까? 주님, 우리가 하나님이 기뻐하실 일을 하고 시체, 더러운 것, 죽은 것 가까이 하지 않게 도와주시고 우리 주님을 노여워하시게 하지 않게 도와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